경북 고령군 우곡면에서 조선시대 가마터로 추정되는 유적지가 발견됐습니다. 영남 지역 도요지 가운데 가장 크고 원형도 고스란히 남아있어 당시 생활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전보근 기자입니다.
야산 한가운데가 길을 낸 듯 올곧게 파였습니다. 주변엔 깨진 도자기와 사기 그릇 조각들이 박혀있고 의도적으로 쌓은 돌무더기도 보입니다. 대동문화재연구원이 최근 발굴한 조선시대 가마터로 580년 전에 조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
아궁이부터 연도부까지 완벽하게 남아 있습니다. 크기가 한 직경 30m 정도 되는데 이 30m 가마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아주 이걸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겠죠.
1469년 편찬된 경상도 속찬 지리지에 나온 함열리 자기소 가운데 한 곳으로 보이는 이곳은 당시 하급품을 생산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발굴 조사에선 왕실에 바치던 고급 분청사기와 백자를 만든 흔적도 발견됐습니다.
중앙박물관에 있는 그 국보로 지정된 분청사기 상감 운룡문 항아리가 여기서 이 고령 지역의 가마에 생산됐다고 그렇게도 볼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61년 전 사적으로 지정된 인근 사부리와 기산리 도요지에선 볼 수 없던 유물도 나왔습니다.
흙상감이 돼 있는 이런 문양들은 사실 그 사부리 가마보다는 시기적으로 조금 더 이른 시기에 제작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조사된 이 가마에서는 이런 시기부터 한 1420년경부터 1450년대까지의 유물을.
또 연구진은 가마터 동쪽에 작업 폐기물로 쌓은 언덕을 명당과 관련해 축조한 조산으로 보고 당시 풍수지리와 생활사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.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.
핫 컨텐츠 and 뉴스 HCN.